로직 트리! <laughs> 자, 이십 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래요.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라 그러고, 당연히 머릿속에 딱딱 떠오르는 게 있어야지. 어? 마주보는 어, 각의 대각의 합이 얼마다? 어, 백팔십 도다. 우리 알 수 있고요. 이거 그지? 이미 알고 있는 거고. 자, 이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 구하라고 하는데, 우리 사각형의 넓이 특수한 케이스 말고는 바로 못 구하니까 항상 뭘로 쪼개? 삼각형 두 개로 대각선 하나 그어서 쪼개주셔야죠. 그렇죠? 어쨌든 삼각형의 대각선 하나, 사각형의 대각선 하나 딱 그어볼게요. 이렇게. 아이고. 그냥 이렇게 그어볼게요. 이렇게. 그죠? 자, 그어놓으면은 우리가 이제 그은 상태에서 각 표시할 놈들을 살펴보자. 각 표시 여기다 이렇게, 여기 이렇게 표시하고 여기 이렇게 표시하면 우리 어떻게 둘 수 있어요? 여기를 세타다 이렇게 둔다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니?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각을 둘 수가 있겠다. 그치? 자, 이런 상태에서 그럼 이 노란색 변의 길이를 L이라고 두는 순간 나 이거 각에 대한 정보만 알면 돼 사실. 그지 않니? 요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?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세타 아니야. 그치? 뭐라고? 삼각형의 넓이. 아, 나 너무 친절해. 이거 왜 써주고 있어. 그지? 쌤이 여러분 무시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쌤 한번 정리 한번 하는 거야 그냥. 자, 어쨌든 이분의 일 곱하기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엑스와이 사인 세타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넓이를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. 요 넓이. 요 넓이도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파이 빼기 세타 구하고자 하는 거 볼 수 있는 거야. 그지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보자고. 자, 상황 설정 다 끝났고요. 첫 번째 상황 설정 다 끝났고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이 L제곱을 이제 표시해보자. L제곱은 팔의 제곱 마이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고 둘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또요, 이 L제곱이 하나의 식이 더 나오죠. 오하고 삼하고 파이 빼기 세타 가지고, 그지? 얘는 뭐다? 어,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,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. 얘들아, 우리 이거 알고 있잖아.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. 얘는 뭐다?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다. 이렇게 둘 수 있는 거고요. 자, 정리해보면 요놈 이제 요놈이 이제 어 이십오에다가 삼 더하니까 삼십사 마이너스가 아니라 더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? 오, 삼십오, 십 플러스 삼십 코사인 세타. 어, 요 위에 거는요. 요 위에 거는 육십사에다가 구 더하니까 칠십삼 마이너스 사십팔 코사인 세타가 돼요. 뭐 계산만 마무리합시다. 그럼 이게 어 이거 갖고 와보면 이거, 이거 두 개 이게 연립하면은, 연립이 아니라 뭐야 이거 이항하면요, 이렇게 넘어가면 사십구, 이렇게 넘어가면 칠십팔, 칠십팔 코사인 세타가 사십구가 아니고 넘어가면 삼십구가 되니까요. 그쵸? 아, 뭐가 나왔다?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다가 나왔다는 거죠. 세타가 몇 도다?
육십 도 삼분의 파이다. 요걸 알게 된 거죠. 그죠? 자, 그럼 우리가 이 넓이만 마무리하면 돼요. 마무리로 이제 두 번째, 우리 상황 설정하고 나면 구하고자 하는 것에 어, 포커스를 맞춰서 보는 거고, 넓이. 넓이는 사실은 요거 삼각형을 대충 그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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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여기가 지금 세타일 때 여기 요거 더하기, 자, 요, 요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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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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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 빼기 세타 요거 두 개 더하는 거니까, 그치? 자, 그러면 넓이 한번 구해보자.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삼분의 파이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의 어, 파이 빼기 세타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이게 사인 삼분의 파이랑 값이 같겠죠, 그죠? 자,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분의 루트 삼 착착 사, 삼 십이에다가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, 육 루트 삼에다가 플러스 여기는 이분의 십오에다 여기가 이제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여기 지금 사분의 십오 루트 삼. 아, 사분의 또 십오 루트 삼. 또 약간 크게 안 되네요. 마음에 안 들어요. 어쨌든 사, 육에 이십사니까 사분의 삼십구 루트 삼에서 답을 우리가 이렇게 낼 수가 있겠다. 자, 우리가 이십 번 이렇게 한번 도형 문제 한번 봤는데, 이 내접하는 사각형이 이렇게 등장할 때 있잖아. 내접하는 사각형이 등장할 때, 원래 내접하는 사각형이 등장할 때 당연히 사용이 될 거야. 대각의 합이 어, 백팔십 도 파이다. 반드시 사용이 될 거고, 두 번째 대각선을 안 쓰는 문제는 절대 없습니다. 반드시 쓰게 할 거니까 요 두 상태를 확인하시고 문제에 접근하도록 합시다. 알겠죠? 자, 이십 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안녕.